자, 전체가 9명을 3, 3, 3 조로 나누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조부터 만듭시다. 몇이라고?
C 3
9C3. 그 다음에 두 번째 조 만들 때는 6C3.
C
그 다음 세 번째 조 만들 때는 3C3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했죠. 이렇게 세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1, 2, 3, 4, 5, 6, 7, 8, 9랑 7, 8, 9, 4, 5, 6, 1, 2, 3이랑 서로 다른 걸로 센 거죠. 왜요? 여기서 1, 2, 3을 셀 때는 어떻게 1, 2, 3을 센 거야? 조은아?
9개
9명 중에서 1, 2, 3을 셌죠. 여기서 1, 2, 3을 셌을 때는 어떻게 된 거야? 그냥 3명 남은 1, 2, 3인 거야. 당연히 이때랑 이때랑 상황이 같아야 달라요?
8
상황은 다르죠. 오케이? 근데 결과물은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그러니까 즉 얘네들이 중복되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몇 번 중복이 돼요?
3
3팩만큼 중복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얘네들 이렇게 해서 얘가 아 중복이 몇 번 되더라? 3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3팩으로 나눠줘요. 이게 전체야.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네.
여기까지가 3팩. 이게 전체가 되겠구나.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을 짜봅시다. 원하는 것은 어떻게 짜라고 했냐면요. 무조건 축구공 있는 애들이 잘 모이게끔 짜라라고 돼 있죠. 오케이? 그럼 당연히 축구공부터 배치를 해주는 게 나을 거예요. 그쵸? 예, 세 그룹이 있을 때 축구공 애들 배치부터 해줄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축구공 배치를 어떻게 해주겠어요?
하나씩
총 몇 명이야?
4명.
4명인데 그룹 몇 개야?
3개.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야 돼요?
2명 들어가는
두 명이 한 곳에 들어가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럼 봐봐. 여기에서 축구공들을 먼저 배치를 할 건데, 여기 축구공 애들을 배치를 해줄 건데, 일단 4명 중에 2명은 한 조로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네.
4명 중에 2명은 한 조로 묶일 테니까 그럼 4C2를 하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럼 4C2로 누가 2명 들어간다고 할까요? A, B가 2명 들어간다고 칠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러니까 A랑 B가 같은 조에 들어가고, 너무 붙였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럼 나머지가 C, D가 이렇게 각자 자리에 들어왔어요.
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여기에서는 더 경우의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에서 이제 그러니까 뭐 여기서 뭐 중복 C랑 D랑 선생님 겹치니까 이거 2로 나눠야 돼요?
아니요.
아니죠. 왜냐면 내가 4C 할 때는 A, B 위치만 잡아줬단 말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C랑 D는 그냥 알아서 들어왔어요. 알아서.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그래서 여기서 끝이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나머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을 넣어줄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봐봐. 여기에 들어갈 한 명을 골라야 되죠. 여기 들어갈 한 명을 고르는 게 몇 가지?
5.
5C1이죠. 그쵸?
오케이? 그 다음 여기 들어갈 두 명을 골라야 돼. 그럼 몇이야?
C,
4C. 아, 여기 들어갈 두 명을 고른 거는 2C야. 그럼 선생님 여기에서 이걸 나눠요, 안 나눠요?
안 나눠.
안 나눠요. 왜요? 이미 얘는 그룹 C 그룹 D 그룹으로 정해진 거기 때문에 이미 내가 빨간색을 배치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원순이랑 똑같아요. 원순에서도 내가 먼저 배치하면 회순이 멈춘다고 했죠. 얘네들도 내가 빨간색 C랑 A, B, C, D를 배치함으로써 구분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걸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내가 원하는 거지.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전체분의 원하는 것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일빈 이해 가요?
네.
오케이?
네.
여기서 나누고 여기서 나누지 않는 거 확실하게 이해가?
네.
오케이.